극동방송입니다. 내너를 위하여 이 시간 말씀에는 금산예찬교회 이영 목사님이십니다.
사사기 16장 17절을 읽고 오늘은 삼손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손이 진정을 토하여 들릴라에게 이르되 내 머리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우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아멘. 인간의 모든 불행은 하나님을 멀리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향하여 진실하고 성실하시지만 사람은 사람에 대하여 또 하나님을 대하여 정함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애굽에서 나와 광야를 통과하고 가나안을 차지했지만 금방 하나님을 배반해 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수백 년간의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은 범죄의 악순환을 계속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게 되자, 둘째, 하나님의 징계로 전쟁마다 패하고 외국의 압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셋째, 이스라엘이 고통 중에 회개하면서 부르짖으면, 넷째, 하나님께서는 사사, 즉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다섯째, 이스라엘을 건지고 평화를 주십니다. 그러나 얼마 못 가서 이스라엘은 다시 타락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는데, 이것이 이스라엘의 악순환으로서 그들은 사사시대에 7번의 악순환을 계속하면서 인간의 본성이 어떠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사람을 믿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이 땅에 하나님께서 믿을 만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최고의 사람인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삼손은 사사시대 말기의 사사로서 단지파 마노아의 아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다시 범죄하여 40년간 블레셋의 압제와 고통을 당하게 되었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예비하셨던 것입니다. 어느 날 삼손의 부모에게 찾아온 여호와의 사자는 첫째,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이며, 둘째, 그가 이스라엘을 블레셋에게서 구원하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는 그 사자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어보았고, 그 사자는 사사기 13장 18절에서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니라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여기서 기묘라는 이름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서 오신 그 여호와의 사자는 사실 예수님이셨습니다.
이처럼 구약시대에도 주님께서는 가끔씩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사사기 9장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그분은 두 천사를 데리고 아브라함의 장막을 방문하셨고 얍복 강가에서 야곱과 씨름하시다가 그의 환도뼈를 내리치시기도 하셨으며 가나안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 앞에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오시기도 하셨습니다. 당신에게도 그분을 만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과연 삼손은 나실인으로 성장해 갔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의 신으로 그를 감동케, 즉 성령 충만케 하셨습니다. 그 후 성인이 된 삼손은 원수 블레셋에게 시비를 걸면서 공격의 빌미를 만들어갔습니다. 그는 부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였고 결혼잔치 때 옷 30벌을 걸고 수수께끼로 내기를 하다가 지게 되자 나가서 블레셋 사람을 30명 죽이고 옷을 벗겨 갚아줌으로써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은 삼손 한 사람과 블레셋 전체의 대결이었습니다. 결혼식 때의 불상사로 삼손의 아내는 다른 남자에게 가버렸고 그것을 빌미로 삼손은 여우 300마리를 잡아 꼬리에 불을 붙여 추수 때의 블레셋 벌판을 태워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도 홧김에 삼손의 처가와 가족들을 불태웠고 삼손은 또 기회가 왔다면서 블레셋 사람들을 마구 죽였습니다. 그 후에도 삼손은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한꺼번에 죽임으로써 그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불행하게도 육체가 강한 만큼 정욕도 강하여 결국 여자 때문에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블레셋 가사 지방의 기생과 함께 지내다가 그 다음에는 소렉 골짜기의 블레셋 여자 들릴라를 사랑하여 빠져버렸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큰 보상을 걸고 들릴라를 매수하였고 그때부터 들릴라는 삼손에게 졸라대며 그의 힘이 어디서 나느냐고 물었습니다. 삼손은 벌써 틀린 장소에 가 있었으며 악한 여자에게 걸려들었으므로 이미 패배를 예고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처음에는 몇 번 거짓말을 했지만 계속 다그쳐대는 들릴라 앞에서 결국 삼손은 죽을 지경이 되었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이방 여자에게 실토하면서 머리카락의 비밀을 공개하고 말았습니다.
사탄의 작전은 그렇습니다. 사탄은 사람의 약점을 이용하여 계속 괴롭히면서 사람들을 조금씩 무너뜨려 가는 것입니다. 수천 명의 남자를 죽인 삼손도 여자 들릴라를 이기지 못했고, 장담하던 베드로도 계집종 앞에서 겁을 먹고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애굽에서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이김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합격했던 것입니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방탕한 결과 실패한 삼손은 첫째, 머리털이 밀리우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떠나셨으며, 둘째, 원수들에게 사로잡혀 묶여버렸고, 셋째, 두 눈을 빼임으로써 죽은 자같이 되어, 넷째, 옥중에서 소처럼 맷돌을 돌리면서, 다섯째, 원수들의 놀이개감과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삼손의 머리털은 다시 자라기 시작했고, 마침내 삼손은 블레셋의 다곤 신전에서 재주를 부리다가 신전 기둥을 쓰러뜨려 수천 명의 군중과 함께 죽고 말았습니다. 삼손의 일생은 나실인의 세 가지 서약을 차례로 깨어버리는 과정이었습니다. 먼저 그는 맨손으로 사자를 죽이고 그 후에 사자의 시체에 고인 꿀을 떠먹음으로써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규례를 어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생에게 들어가 술을 마심으로써 포도에서 난 것을 먹지 말라는 규례도 어겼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는 말씀을 어기고 원수에게 실토하고 머리를 밀리움으로써 마침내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삼손은 육은 강했지만 영은 약하고 지혜는 부족했습니다. 사실 삼손의 힘은 그의 머리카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실인의 서원을 지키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의 힘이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나실인이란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 번제와 같이 하나님의 제물이 되게 한 사람을 말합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나실인이 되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만큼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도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한편 실패한 삼손의 머리카락이 밀려온 것은 그가 하나님의 권위를 벗어버렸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삼손의 머리카락이 없어진 것과 동시에 그의 능력과 힘도 함께 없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떠나신다면 우리에게는 능력도 빛도 함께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우리 서로 사랑해요. 주님 말씀 순종하여 우리 서로 사랑해요. 주님이 우릴 사랑하듯 우리 서로 사랑해요. 주님 말씀 순종하여 우리 서로 사랑해요. 주님이 우릴 사랑하듯 사랑하며 살아도 부족한 날들을 미워하며 사는 건 주님 뜻 아니요. 미움은 남이 아니라 자신을 파멸하는 것. 미움은 남이 아니라 자신을 파멸하는 것. 우리 서로 사랑해요. 주님 명령 순종하여 우리 서로 사랑해요. 우리가 우릴 사랑하듯 사랑하며 살아도 부족한 날들을 미워하며 사는 건 주님 뜻 아니요. 미움은 남이 아니라 자신을 파멸하는 것. 미움은 남이 아니라 자신을 파멸하는 것. 우리 서로 사랑해요. 주님 명령 순종하여 우리 서로 사랑해요. 우리가 우릴 사랑하듯 주님이 우릴 사랑하듯.